날이 너무 더워서 낮에 낚시를 갈 수 없어서 현재 시간 네 시 삼십 분인데 오후 네 시 삼십 분 저녁 타임을 잠시 보러 한번 나가봅니다. 와, 오늘 현재 영상 삼십 도 찜통 더위입니다. 오늘 열세 물인데 지금 날물입니다. 날물. 날물 중에 중날물이 가까이 돼가는가 잠깐만 물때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여섯 시가 간조네요. 거진 간조 물때 보고 들물 한 시간 정도, 그러니까 한 지금 네 시 삼십 분 정도 됐으니까 두 시간 반, 세 시간 가까이 낚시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번 내려가 봅니다. 와, 이거 오늘 엄청 덥네요. 예전에 얼마 전에 가갖고 낚시를 했는데 별 성과를 못 봤습니다. 그래서 요 가까운 집에서 가장 가까운 또 거리 농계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유, 정말 덥습니다. 올여름 한여름 걱정됩니다. 여기는 고촌 방파제에도 아무도 없네요, 낚시하는 사람이. 아, 정말 덥습니다. 비포장이 돼 있어서 울퉁불퉁합니다. 오늘도 누군가는 낚시가 하러 와 있겠지요. 아유, 너무 더워서 저는 네 시 반 지금 집에서 한 삼 분 거리, 낚시인들이 없는가 차가 별로 안 보이네요. 안 왔네요. 너무 더우니까 사람들이 낚시를 아무도 안 왔습니다. 여기 처음 올라가는 여기만 조금 경사가 있습니다. 저 멀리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산 등선으로 넘어가는 게 저 바닷가로 가는 것보다 조금 더 편하고 안전합니다. 올해 이제 이곳 두 번째 탐사를 지금 보는데 오늘은 저녁에 왔습니다. 오늘 약간 해 넘어가는 것 때까지 해서 무엇이 잡힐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나무 밑은 지금 시원한데 갯바위는 아직도 달구어져 있겠지요. 조금만 있으면 또 해가 넘어가니까 오늘 낚시하기는 괜찮을 듯 합니다. 현재 온도는 삼십 도입니다. 삼십 도. 열세 물이다 보니까 파도 소리도 별로 없고 잔잔하네요. 몽돌 구르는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잘 들리지도 않네요. 별로 멀리서 보니까 지금 맑지가 못하네요. 물 색깔이 많이 흐린데 무엇 때문에 그러는지 또 그 한여름 적조 오듯이 뭐 비슷하니 그냥 물이 좀 흐립니다. 아직도 몰이 다 죽지 않고 살아있는 몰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야, 수온이 아직도 그렇게 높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지금 현재 수온이 십팔 점 육 도 현재 그렇게 나오는데 그냥 해도 곧 넘어가겠네요. 오늘 한 세 시간 정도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물 색깔이 아, 너무 안 좋네요. 야, 이거 또 적조 온 것도 아닌데 이렇게 맑지가 못하니, 아, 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낚시를 했는데 좀 지저분하네요. 제가 오늘 청소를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치우고. 장갑은 멀쩡한데 이렇게 다들 놓고 가네요. 그래도 이걸 치워서 주변을 좀 깨끗하게 하고, 오늘 나오면서 집에 있는 빵가루하고 매지나 하나 하고 간단하게 들고 나왔습니다. 새우도 조금 들고 나오고요. 지난번에 한번 와가지고 아침 일찍 촬영차 한번 나왔었는데 크게 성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두 번째 이곳에 나와보는데 오늘 물 색깔이 너무 안 좋네요, 지금 상황이. 아이고, 왜 물이 왜 이렇게 안 좋은지. 아휴. 자, 첫 캐스팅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또 고기는 잡아야죠. 뭐 이것저것 핑계 대다가 언제 뭘 하겠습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난주 목요일 날 부산에 가서 부산 낚시를 잠시 했는데, 아, 고기 개체수가 엄청 많은데 입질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딱 잡히는 시간만 딱 있던데 그 시간만 딱 잡히고 나머지 시간에는 아예 입질이 없어서 첫날에 가서 시간 타이밍을 잘 맞춰갖고 고기를 잡았는데 둘째 날 새벽같이 갔는데 고기를 별로 못 잡았습니다. 별 성과를 얻지 못했어요. 지금 현재 바람은 좌측으로 불고 조류는 좌에서 우로 살짝 흐르네요. 보니까 흐르는 양은 그렇게 안 많은데 오늘 열세 물이기 때문에 물의 흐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는 고기를 불러 모아야 되겠죠. 오늘 잡을 수 있는 시간은 불과 한 두 시간 남짓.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전갱이가 오늘 될지 안 될지 한 여덟 시 가까이, 일곱 시 반 정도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자바위 주변으로, 해금강 주변으로 이렇게 구름이 수온차에 의한 안개인지 쫙 깔려 있는 게 아주 멋집니다. 반대로 저 외도는 뭐 햇빛이 쨍쨍 나서 관광하는 사람들 좀 덥겠네요. 이제 거의 관광도 끝날 시간이 다 돼가는지 배도 별로 없네요. 아마 끝나버린 것 같네요. 다. 겨울철 낚시와 여름철 낚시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 일단 물 색깔부터가 다릅니다. 겨울에는 물이 아주 맑고 자리돔이라든지 이렇게 움직임을 확인하기가 아주 편리한데, 여름에는 이 장마철 특히 이렇게 물 색깔이 흐리고 비가 와서 이 흙탕물이 유입되는 바람에 이 물 색깔이 너무 흐리기 때문에 고기 잡는데 애로사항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개체수가 조금 더 많지요, 여름철에는. 근데 이제 그 고기를 보면서 잡는 것과 보지 못하고 잡는 거의 차이가 조금 느끼는 감정이 좀 다릅니다. 지금 밑밥을 계속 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고기의 반응이 좀 있네요. 입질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는데 시원하게 가져가질 않, 않네요. 못 잡아도 일단은 고기가 입질하는 것이 이 느낌으로 이렇게 찌를 보면서 느껴짐으로 기분이 벌써 이렇게 업되기 시작합니다. 고기가 이제 모여들기 시작한다는 그런 증표니까 조금만 더 밑밥 주면은 고기는 잡혀들 걸로 보입니다. 낮다 보니까 저녁 지금 바람이 시원합니다. 자, 입질 들어갔습니다. 아, 더 들어가지, 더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네요. 마지막. 자, 자, 하나 잡았어. 이거 뭐, 뭐고? 아하, 하하하하하. 하하하. 자리돔이 신고를 합니다. 자, 수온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수온은 그렇게 차지 않습니다. 아, 자리돔 또 꽤 씨알 크네요. 시간 잘 갑니다. 집에서 나온 지 자리돔 이제 한 마리 입질 받았는데 한 시간이 벌써 흘러가네요. 낚시한 지가 벌써 한 삼십 분 가까이 했다는 얘기인데 아직까지 시원한 입질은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 색깔이 흐려서 자리돔이 뭐 결집이 되고 있는지 어쩐지도 지금 제대로 파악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오늘 낚시도 쉽지는 않겠네요. 보이지는 않지만은 자리돔에 따먹는 속도가 조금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면은 벵에돔이 언젠가는 걸려들겠지요. 지금도 자리돔이 깔짝깔짝 따먹고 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자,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오케이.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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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힘을 씁니다. 에헤, 벌써 전갱이가 오네. 오호, 이 뱅에가 먼저 와야 되는데 가만있어 보자. 전갱, 오유, 전갱이 씨알 좋습니다. 자, 으아이샤, 와, 자, 와, 또 전갱이 씨알 또 괜찮네요. 우와, 우이, 안돼, 안돼.
야, 전갱이 씨알이. 야, 잠깐만. 와따. 전갱이 삼자를 좋게 넘어서겠습니다. 삼자. 와따, 전갱이 씨알 좋네요. 아하. 한번 잡아보려고 마음은 먹었는데 현재 시간 아직 여섯 시도 안 됐는데 전갱이가 벌써 올라오네요. 뱅에를 잡고 전갱이 잡아야 되는데 뱅에 구경은 못하고 전갱이부터 잡히네요. 야, 조용해라. 조용해. 고기 잡는데 방해하니. 알았어, 알았어. 하나 잡으면 줄게. 조용해. 대신에. 또 전갱이를 잡아야 되는데 이 바늘도 벵에돔 바늘, 아주 붕어 바늘 육 호를 써서 작은데 전갱이가 걸려드니까 좀 당황스럽습니다. 여기가 수심이 조금 멀리는 십삼 미터 정도 이렇게 좀 수심이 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갱이 씨알도 꽤 크네요. 원래 전갱이를 잡으려면 또 수심을 좀 더 깊이 넣어서 잡으면 더 잘 잡힐 것 같은데 지금 목줄질 써가지고 뱅에를 지금 잡으려고 말 먹는데 지금 전갱이가 걸려드네요. 자, 또 들어갑니다. 아하. 자, 쭉쭉 한 번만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끝! 에이. 하하이. 아, 어, 뱅에다, 뱅에, 뱅에, 뱅에. 아이고, 뱅에 씨알이 왜 이리 자노, 근데. 아이고, 어이, 차, 뱅에가 올라왔어요. 으이샤. 아. 자, 뱅에. 그렇지. 가는지 뱅에가 한 마리 잡혔어요. 자, 또 한번 잡아봅시다. 힘을 씁니다. 전갱이 같은 이 뭔데 이렇게 팍 가져가지? 오, 뱅에 씨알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자, 샤. 으이. 전화가 오네요. 아이, 순간적으로 확 가져갑니다. 깜짝 놀랐어요. 이야, 가져가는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좋았어, 좋았어. 줄을 가져가는 속도가 상당히 빠른 거 보니까 조금 전에도 큰 씨알 같았어요. 아, 아. 뭐야? 음, 너무 빨랐나? 아휴, 곧 빨라지긴 빨라집니다, 지금. 지금도 들어가고 있어요. 부상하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수심을 한 오십 센티미터 올렸습니다. 현재 수심은 일 점 오 미터, 이 미터 채 안 되겠습니다. 이 미터 채 안 돼요. 요럴 때는 또 방향을 한번 바꿔서 밑밥을 먼저 주고 이렇게 한번 맞춰서, 이 개체수가 많을 때는 또 많은 대로 또 잡는 법, 또 방법을 동원하고, 개체수가 부족할 때는 깊이 넣어서 해보고, 과연 어떤 것이 효과가 더 빠를지. 아, 또 자, 뱅에 오케이, 좋아요. 으이샤샤샤샤. 자, 딱 사이즈 좋아. 아휴, 에이, 두 개 다 먹었노. 이런 놈의 새끼. 이가 이제 어두워지면 잡히겠지요. 이쪽 아까 잡힌, 처음 잡힌 전갱이로 볼 땐 씨알이 꽤 큰데 어두워지면서 전갱이가 어떻게 잡힐지 궁금해지네요. 아직까지는 벵에돔이 지금 입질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몇 번 입질을 받았는데 걸려들지 않고 계속 놓쳤습니다. 야, 잡았어요. 자, 으이샤. 아하, 씨알이 조금 자네요. 자라. 에이? 이런 전갱이가 또 아프노. 아이, 아하이, 큰일입니다. 전갱이 씨알이 자네요. 에이. 한 시간 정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이제 일곱 시가 다 돼 가는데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이제 벵에돔은 이제 그만 잡고 전갱이로 바꿔서 잡아야 될지 입질 들어가고 있습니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하, 쭉 가져가질 않네요. 예, 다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저리 깊이 들어갔는데도 캐스팅이고 전갱이로 바꿔서 요번만 뱅에를 딱 해보고 전갱이를 바꿔서 수심을 깊이 한 육 미터권 정도 내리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전갱이를 한 마리 큰 거 잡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갱이가 낮은 수심에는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지금 이제 벵에돔 마지막 투척을 했기 때문에 이제 벵에돔은 잡으면 한 마리 더 잡고 못 잡으면 요걸로 정리하면서 이제 전갱이 채비로 바꾸겠습니다. 뽕돌만 하나 더 달고 목줄지만 빼면 저는 바로 전갱이입니다. 그 다음에 수심을 육 미터 정도, 육, 칠 미터 가까이 밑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어이, 뭐야? 그 깊은 수심에서 저 뱅에가 오네. 헤이, 좋아 좋아. 우셔 왔다야.
그 깊은 수심에서 뱅에가 잡혀주네. 헤헤, 참나. 오늘은 미끼가 손님이 놓고 간 시간이 너무 오래돼 가지고 미끼가 조금 품질이 안 좋은데 그래도 이걸로 살살 잡고 있습니다. 조류의 속도가 엄청 빨라졌습니다. 더 어두워지기 전에 이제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전갱이를 좀 잡아보려고 버텼는데 전갱이가 처음에 잔씨알들이 좀 올라오더만 그 다음부터는 전갱이가 입질을 안 합니다. 그래서 더 어두워지기 전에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 전갱이를 좀 잡아올라 했더니만 초저녁에 잡히고 해가 넘어가면서 전갱이가 잡히질 않네요. 아직까지 수온이 낮아서 전갱이가 이곳의 활성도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칠월달 중순 넘었으면 아마 전갱이도 이 시간쯤에 잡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비포장 도로가 자, 오니까 어두워졌네요. 우, 고양이가 이 어두운데 나와 있네. 오늘 잡은 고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 전갱이 다 살아 있었는데 아유, 딱 삼십일 센티미터네. 벵에돔 아유, 아직 살아있어. 야, 먹고 싶나? 손질하면 줄게. 오늘 네 시 반에 출조해 가지고 잠시 낚시를 했습니다. 오늘 특이한 거는 전갱이가 그래도 꽤 큰 씨알이 잡혔고 벵에돔 네 마리 이렇게 잡아왔습니다. 낮에는 워낙 더워 가지고 더위가 조금 꺾인 시간에 갔는데 조금 더 일찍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세 시 정도에 갔으면 더 많이 잡지 않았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자, 펜션으로 놀러 오세요. 같이 낚시 가게요.